안녕하세요, 서튜버입니다. 오랜만에 좀 말끔한 모습 보여드리네요. <laughs> 수염은 이거 컨셉입니다. 오늘 제가 화보 촬영을 해요. 소실적에 모델이었다고. 이번에 찍는 거는 그 바다에 관련된 의상 브랜드인데요. 저한테 의뢰가 들어서 서플라이 닷 모양도 있는 브랜드에서 오늘 화보 진행을 합니다. 멋진 영상 그리고 멋진 사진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재미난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 처음 만나서 <laughs> 네, 서로 인사를 좀 나눠야 돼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네, 해가인의 대표를 맡고 있는 성이라고 합니다. 네, 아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봐서 네, 로케이션이랑 오늘 사전 미팅하고 이제 촬영 들어가도록 할 것 같아요.
4개 정도 같이 기획 구성을 하려고 하고 아마 그거에 대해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원래 이게 본업입니다. 원래 본업. <laughs> 오늘 멋있죠 이거? <laughs> 화보 촬영하고 영상 찍고 오늘 하루 제가 생활하는 거 말끔한 모습으로 오늘은 좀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런 것도 하고 있구나 이 친구가. 또 이렇게 <laughs> 보시면 재미있을 겁니다. 오늘 의상이 아마 한 15착장? 엄청 많은 거예요. 간만에 하는 거라 <laughs> 조금 설레네요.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멸치 잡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이제. <laughs> 진짜 죽기 살기로 해야지만 가능한 일이에요 이건.
셔츠 좀 밑에서 갈지. 거기가 진짜 멋있다. 거기. 야, 어부 같아.
여러 가지예요. 카페 사장, 모델, <laughs> 멸치잡이. <laughs> 너무 많아 할게. 아, 거기다 유튜버. <laughs> 컨셉은 그 세 가지예요. 배에서 조업하는 거 하나, 그리고 캠핑 요즘 많이 하는 거, 그 다음에 하나는 트레킹. 트레킹해서 캠핑하는 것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찍는 걸로 할 것 같아요.
이제 드디어 슛이 들어가.
네, 이제 슛 들어가는 거예요. 첫 씬은 지금 드라이빙하는 장면. 저도 나오는데 또 제 차도 또 함께 동반 촬영하네요. <laughs> 다 아시죠? <laughs>
아무도 없어요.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한 씬 끝났네요. 한 씬 이제. 아마 그래도 다들 베테랑이시니까 금방 하고. 의상 체인지입니다. 두 번째 의상으로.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갑자기 긴장되는데 이거.
카메라 너무 많다.
카메라 오늘 왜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요.
영상, 스틸, 메이킹 필름, 거의 다 유튜브까지 <laughs> 카메라가 지금 4대가 와 있어요. 혼자의 지금 스텝 12명의 카메라 4개예요. <laughs>
네, 이번에 사운드 들어가요.
바다씬, 조업씬 이제 끝냈고 이제 트래킹 모니터 하시는 것들이 보고 와, 아, <laughs> 다 알아요 뭔지. 아, 그래도 반응이 나쁘지 않아. 지금 나쁘지 않아서 점점 입꼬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 가시죠. 다음 스팟으로 가시죠. 트래킹 씬이에요. 백팩도 메고 시계, 팔찌, 팔찌, 장갑까지 풀세트입니다. 뒷동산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저도 여기 처음 올라와요. <laughs> 10년 동안 있었는데 처음 올라옵니다. 한 번에 4개를 한꺼번에 찍었습니다. <laughs> 다음 씬 가시죠 얼른. 여기 그때 우리 추석 선물 세트 그거 촬영했던 거기에요. 명절 잘 보내시고. 똑같은 자리. <laughs>
성현이 조금 이쪽으로 조금만 더. 네, 거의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빡세네요. <laughs> 날 추운데 왜 나오셨어?
아니, 나 이거 닦고 갔지.
네.
아이고.
잠깐 들여다 드릴게요. 저기까 놔.
이거 정말.
저만치 들여다 드릴게요. 그래. 여기다 내려놔. 아니, 저기까지 들여다 드릴게요. 야, 됐어, 됐어. 빨리 오셔. 맨날 허리 구부리고.
너무너무 고마워.
아이씨. 자주 만나는 마을 분이셔. 네, 제가 오다 가다 차 갖고 있으면 되니까 많이 태워가지고 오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여긴 지금 캠핑하러 왔습니다. 뒤에는 바다인데 싹 돌면 캠핑. 예전에는 여기서 텐트 치고 자고 진짜 캠핑도 했었어요. 여기서 진행하자고 했더니 장소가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근데 아직 불이 없네요. 잠시만요. 딱
짠. <laughs>
편집에 안 넣어줄 거야. <laughs>
아, 짠.
네, 레디. 액션.
전 끝났습니다. 이제 재밌는 촬영이었습니다. <laughs> 끝. 오늘은 끝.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제가 아쉬우니까 부록으로 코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보는 시선에서 편안하고 좋을까, 멋스러워 보이는가, 이런 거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Darling, I know it's hard to let go. Soon I will hold you again.
Flowers you brought my stomach in knots, but you never seem to be scared. My heart's on pause whenever you're gone, but one day we'll go anywhere. Darling, I've never been there.
We will travel many miles. Will we ever see home again? Waves they tower, screams get louder. All I need is your hand in mine.